드디어 미친 세일 들어갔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명가 레노버에서 만든 휴대용 게임기 레노버 리전고가 무려 십칠 퍼센트나 할인하고 있거든요. 수량이 얼마 안 남아서 품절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팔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폰 할인을 팔만 팔천이백 원 받으실 수 있으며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할인도 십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가격 팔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팔만 칠천이백 원짜리 리전고 게임기를 팔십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십팔만 팔천이백 원이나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찬스를 놓치면 후회하겠는데요. 거기에 최대 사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쿠팡캐시 적립까지 받으시면 실제 구매 가격은 팔십사만 원대까지 내려갑니다. 이건 뭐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유엠피씨 게임기는 어떤 걸 주로 봐야 할까요? 첫 번째는 그립감입니다. 게임을 할 때 그립감은 매우 중요합니다. 편하게 쥘 수 있어야 하고 손바닥 부분을 잘 받쳐줄 수 있어야 합니다. 장시간 몰입해서 게임을 할 때 그립감이 불편하면 손이 잘 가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감싸줄 수 있는 그립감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너무 작은 크기도 게임의 몰입을 방해하기 때문에 칠 인치 이상, 해상도는 풀에이치디 이상을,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끊김없이 보여주는 주사율은 백 헤르츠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야외에서도 잘 보일 수 있게 오백 니츠 이상의 밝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유엠피씨의 두뇌 역할을 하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현재 유엠피씨 시장에서는 주로 인텔과 에이엠디의 프로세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텔 씨피유의 경우 사무용은 코어 아이쓰리, 가벼운 크리에이티브 작업은 코어 아이파이브, 고사양 게임은 아이세븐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에이엠디 씨피유의 경우 사무용은 라이젠 쓰리, 가벼운 크리에이티브 작업은 라이젠 파이브, 고사양 게임은 라이젠 세븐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저장장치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유엠피씨는 에스에스디를 채택하고 있으며 이는 에이치디디에 비해 백 배 이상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자랑하고 부팅 시간도 두세 배 단축시킵니다. 또한 충격에 강하고 소음이 없어 휴대성과 사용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에스에스디 중에서도 엔브이엠이 방식의 에스에스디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이는 에스에이티에이 쓰리 방식보다 오에서 십 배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용량 선택에 있어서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이상을 추천드리며 요즘은 게임 용량이 커짐에 따라 일 테라바이트 이상도 사는 추세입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유엠피씨 게임기 특성상 휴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배터리 시간은 중요합니다. 보통 두 시간 이상으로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레노버 리전고 게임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리전고는 현재 유엠피씨 게임기 시장에서 가장 큰 팔 점 팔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작은 화면에서 답답하게 게임하던 것과 달리 넓은 십육 대 십의 대화면으로 생생하게 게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를 가졌고 주사율은 백사십사 헤르츠로 게임 환경에서 끊기지 않도록 구현합니다. 밝기는 오백 니츠로 야외에서도 언제든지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있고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팔 코어를 사용하여 고사양 게임에서도 문제없이 구현됩니다. 리전고의 저장장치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하드디스크를 탑재하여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이 고성능과 큰 플레이임에도 불구하고 사십구 와트시로 두세 시간 이상의 배터리 용량을 가졌습니다. 리전고의 핸드 그립감은 처음 쥐어본 사람들도 편안함을 느끼며 플레이할 수 있게 디자인되었고 컨트롤러가 분리되어 언제 어디서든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에프피에스 모드는 포함된 컨트롤러 베이스를 활용하여 에프피에스 게이머들을 위해 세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게임기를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